어려운 이웃을 위한 자비의 김장 나누기 행사가 논현동 청호불교문화원 강당에서 3일부터 4일까지 이틀간 열렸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시작된 김장 나누기 행사에는 60여 명의 봉사자가 참여해 오후까지 정성스럽게 김치를 담갔습니다. 이날 사랑과 정성으로 담근 김장김치 1,500포기는 10kg씩 포장돼 논현 2동에 거주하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가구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김장 나누기 행사에 함께한 신연희 구청장은 사랑과 정성으로 담근 김장김치가 어려운 이웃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며 모두가 행복한 강남구를 만들기 위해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장철을 맞아 연이어 열리는 김장 나눔 행사에 이웃을 향한 봉사자들의 손길이 더해져 올겨울 따뜻한 강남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